제 남편이 1억 5천만 원을 들여 내연녀 카페를 차린 건물의 건물주가 바로 저라는 사실을 알았을 때 저는 웃었습니다. 20년 동안 완벽한 아내였던 제가 왜 카페 오픈식에서 폭탄을 터뜨렸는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이야기 끝까지 보시면 소름 돋으실 겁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수진, 48세. 결혼 20년 차 주부입니다. 강남 주상복합 펜트하우스에 살고 잘나가는 사업가 남편 강태민을 둔 완벽한 아내였습니다. 아니, 그렇게 보였습니다. 수진의 유일한 재산은 20년 전 친정아버지가 물려주신 강남역 인근 4층짜리 상가 건물이었습니다. 시세로 30억 정도 되는 건물이었죠. 남편은 늘 말했습니다. 여자는 사업 같은 거 하는 거 아니야. 그냥 월세나 받고 살면 돼. 수진은 그 말을 믿었습니다. 건물 관리는 부동산에 전부 맡겼고 매달 통장에 찍히는 월세 800만 원으로 만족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6개월 전부터 남편의 모습이 달라졌습니다. 귀가 시간이 늦어졌습니다. 예전엔 7시면 집에 왔는데 요즘은 밤 11시가 넘어서야 돌아왔습니다. 핸드폰을 들고 화장실에 가는 횟수도 늘었습니다. 문자 소리가 나면 재빨리 화면을 가렸습니다. 그리고 돈을 빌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남편이 말했습니다. 여보, 좋은 투자건이 생겼어. 500만 원만 빌려줄래? 곧 갚을게. 수진은 의심 없이 돈을 줬습니다. 남편을 믿었으니까요. 2주 뒤 남편이 또 왔습니다. 미안한데 1,500만 원만 더 빌려줄 수 있어? 계약 성사되려면 급하게 돈이 필요해. 수진은 조금 이상했지만 또 줬습니다. 한 달 뒤 3천만 원을 더 빌려갔습니다. 여보, 정말 큰 기회야. 마지막이야. 이것만 성공하면 10배로 돌려줄게. 수진은 통장을 확인했습니다. 6개월 동안 남편에게 준 돈이 5천만 원이 넘었습니다. 이상했습니다. 남편 회사는 잘 나간다고 했는데 왜 자꾸 돈을 빌려갈까? 그리고 더 이상한 건 20살 딸 민서의 태도였습니다. 엄마는 아빠 돈으로 살면서 뭘 안다고 그래? 엄마는 건물만 있으면 뭐해? 경영도 못하잖아. 수진은 가슴이 아팠습니다.
20년을 집안을 지킨 게 이렇게 무시받는 일이 된 걸까요? 시어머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며느리, 그 건물 언제 시댁으로 넘길 거야? 우리 집안 재산으로 들어와야지. 아니면 태민이 명의로 바꿔. 남자가 관리해야 제대로 되지. 수지는 답답했습니다. 하지만 참았습니다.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요. 그런데 그날 밤 남편이 또 왔습니다. 여보, 미안한데 5천만 원만 더 빌려줄래? 수지는 처음으로 물었습니다. 여보, 도대체 뭐에 쓰는 거예요? 지금까지 1억이 넘게 빌려갔잖아요. 남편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당신이 뭘 알아? 사업이 그렇게 쉬운 줄 알아? 그냥 시키는 대로만 해. 아니면 그 건물 팔자. 어차피 당신은 경영 능력도 없잖아. 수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수지는 남편의 통장 내역을 몰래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신이 준 돈이 모두 인테리어 업체로 송금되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오후 건물 관리 부동산 소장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사모님, 1층 카페 자리에 새 임차인이 들어옵니다. 메종 드 플레르라는 플라워 카페인데요. 수지는 무심코 들었습니다. 계약자 이름이 최유라 씨네요. 보증금 5천에 월세 300만 원입니다. 수진의 손이 멈췄습니다. 최유라? 네, 최유라 씨요. 젊은 여자분이던데 되게 적극적이시더라고요. 수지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최유라. 그 이름 남편 회사 비서 이름이었습니다. 3년 전 회식 자리에서 한 번 본 적이 있었습니다. 20대 후반 날씬한 몸매에 긴 생머리를 한 여자. 그런데 설마. 수지는 서류를 펼쳤습니다. 계약서에 적힌 사업자 번호로 검색했습니다. 메종 드 플레르. 대표 최유라. 그리고 사업 목적에 적힌 것은 플라워 카페. 수지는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남편이 최근 몇 달 동안 자주 언급했던 바로 그 플라워 카페였습니다. 요즘 플라워 카페가 대박이래. 꽃이랑 커피를 같이 파는 건데 여자들이 엄청 좋아한대. 누가 강남에 하나 낸다던데 진짜 잘 될 것 같아. 수지는 입이 바짝 말랐습니다.
그날 저녁 수지는 남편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여보, 회사에 최유라 씨라고 있죠? 남편의 젓가락이 멈췄습니다. 왜? 그 사람이 왜? 아니, 그냥 예전에 회식 때 봤던 것 같아서요. 남편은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 아, 최유라. 회사 그만뒀어. 한 달 전에. 그래요? 뭐하러 나갔대요? 창업한대. 카페인가 뭐 그런 거. 수지는 속으로 웃었습니다. 이제 확실해졌습니다. 그날 밤 수지는 딸 민서를 불렀습니다. 민서야, 엄마가 물어볼 게 있는데. 민서는 귀찮다는 듯 핸드폰만 봤습니다. 뭔데요? 아빠, 요즘 이상하지 않아? 민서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뭐가요? 늦게 들어오고 자꾸 돈 빌려가고. 엄마 아빠 돈이 원래 아빠 거잖아요. 그걸 왜 엄마가 신경 써요? 수지는 가슴이 아팠습니다. 민서야, 혹시 아빠가 이상한 사람 만나는 거 본 적 없어? 민서는 눈을 피했습니다. 몰라요. 나 바빠요. 민서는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수지는 알았습니다. 딸이 뭔가 알고 있다는 걸. 다음 날 수지는 부동산 소장을 만났습니다. 소장님, 제가 건물 구경 좀 가도 될까요? 새로 들어온 가게요. 물론이죠, 사모님. 지금 한창 공사 중인데 가보시죠. 수지는 마음을 단단히 먹었습니다. 강남역 4번 출구에서 도보 3분 거리. 수진의 건물이 보였습니다. 20년 동안 이 건물을 가졌지만 직접 와본 건 손에 꼽을 정도였습니다. 남편이 여자는 사업에 신경 쓰지 말라고 했으니까요. 1층 카페 자리에는 공사막이 쳐져 있었습니다. 안에서는 드릴 소리가 요란했습니다. 수지는 문을 밀고 들어갔습니다. 화려한 인테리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대리석 바닥, 샹들리에, 분홍색 벨벳 소파. 한눈에 봐도 수천만 원은 들어간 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 최유라가 있었습니다. 긴 생머리에 명품 원피스를 입은 날씬한 여자. 공사 감독과 뭔가 열심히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수지는 다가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여기 건물주인데요. 최유라가 화들짝 놀라며 돌아봤습니다. 아, 건물주님. 안녕하세요. 최유라는 환하게 웃으며 악수를 청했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최유라라고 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수지는 미소 지으며 악수했습니다. 네, 저도 반갑습니다. 공사는 잘 되어 가나요? 네, 생각보다 잘 되고 있어요. 대표님이 많이 도와주셔서요. 대표님요? 네, 제가 아는 분이 사업 경험이 많으셔서요. 인테리어 업체도 소개해 주시고 자금도 좀 도와주셨어요. 수지는 웃으며 물었습니다. 그 대표님은 어떤 분이세요? 최유라는 수줍게 웃었습니다. 그냥 제 멘토 같은 분이에요. 정말 든든하세요. 수지는 더 물어보고 싶었지만 참았습니다. 그래요. 그럼 오픈은 언제쯤 하세요? 한 달 뒤 목표예요. 건물주님도 오픈식에 꼭 오셔야 해요. 물론이죠. 수지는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인테리어 정말 예쁘게 하시네요. 돈 많이 들어갔겠어요. 최유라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네, 보증금이랑 인테리어 비용 합쳐서 1억 2천 정도 들었어요. 대출도 좀 받고요. 이번에 인생 걸고 하는 거예요. 1억 2천. 수진이 남편한테 빌려준 돈과 정확히 같았습니다. 수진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잘 되실 거예요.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수진은 밖으로 나왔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카페를 나서려는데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유라야, 미안. 늦었지? 수진은 급하게 기둥 뒤로 몸을 숨겼습니다. 카페 안으로 들어가는 남자. 정장을 입은 그 뒷모습. 남편 강태민이었습니다. 안에서 최유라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오빠, 건물주님 다녀가셨어요. 진짜 친절하시던데? 그래, 잘 됐네. 남편의 손이 최유라의 허리를 감쌌습니다. 수지는 숨이 막혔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수지는 화장실에서 구역질을 했습니다. 토하고 싶었지만 나오는 건 없었습니다. 그냥 가슴만 아팠습니다. 20년, 20년을 함께 살았는데, 20년을 믿었는데, 수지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봤습니다. 눈물이 나지 않았습니다. 화가 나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텅 빈 기분이었습니다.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남편이었습니다. 여보, 오늘도 늦을 것 같아. 밥 먼저 먹어. 수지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응, 알았어. 그리고 남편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여보, 그 투자건 어떻게 됐어요? 곧 돈 돌려받을 수 있어요? 남편의 답장이 왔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이번 달 안에 정리될 거야. 수지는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딸 민서가 학교 가기 전에 수진을 피했습니다. 민서야, 밥 먹고 가. 배 안 고파요. 민서는 현관문을 열다가 멈췄습니다. 그리고 돌아서서 말했습니다. 엄마, 아빠한테 잘해줘요. 수지는 민서를 봤습니다. 민서야, 너 뭔가 알고 있지? 민서는 눈을 피했습니다. 몰라요. 저가요. 민서는 그렇게 나가버렸습니다. 수지는 알았습니다. 딸이 뭔가 봤다는 걸. 오후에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며느리, 오늘 집에 올게. 얘기 좀 하자. 1시간 뒤 시어머니가 왔습니다. 며느리, 그 건물 말이야. 이제 시댁으로 넘길 때 됐어. 어머니, 그건 아버지가 저한테 주신 건데요. 그래도 이제 20년 됐잖아. 태민이 명의로 받고 남자가 관리해야 제대로 되지. 수지는 참았습니다. 어머니, 제가 지금까지 잘 관리했어요. 뭘 관리했어? 부동산에 맡긴 거지. 그건 관리도 아니야. 경영 능력도 없으면서. 수지는 주먹을 쥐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나가고 수지는 변호사 친구 지혜에게 전화했습니다. 지혜야, 나 좀 만나자. 무슨 일이야? 할 얘기가 있어. 카페에서 지혜를 만난 수지는 모든 걸 털어놨습니다. 남편이 1억 2천을 빌려갔고 그 돈이 내연녀 카페 인테리어에 쓰였고 그 카페가 자기 건물에 들어왔다고. 지혜는 듣고 나서 한참을 침묵했습니다. 수진아, 증거는 있어? 통장 내역이랑 계약서 있어. 좋아. 그럼 절대 건물 명의 바꾸지 마. 그리고 임대차 계약서 가져와. 내가 봐줄게. 수지는 그날 밤 집에서 계약서를 꺼냈습니다. 1층 카페 자리, 임대차 계약서, 임차인 최유라, 보증금 5천만 원, 월세 300만 원, 계약 기간 3년. 지혜는 계약서를 꼼꼼히 봤습니다. 여기 7조 3항 봐. 임차인은 건물주의 동의 없이 구조 변경 불가. 위반 시 즉시 계약 해지 가능. 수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소방법규 준수 의무. 이것도 무기가 될 수 있어. 지혜는 수진을 똑바로 봤습니다. 수진아, 복수할 거야? 수진은 처음으로 웃었습니다. 당연하지. 일주일 뒤 수진은 변장을 하고 카페로 갔습니다. 머리는 모자로 가리고 선글라스를 끼고 평소 입지 않던 후드티를 입었습니다. 카페 문을 밀고 들어갔습니다. 공사는 거의 끝나가고 있었습니다. 최유라가 바에서 커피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수진은 목소리를 낮추며 말했습니다. 아메리카노 하나요. 네, 잠시만요. 수진은 구석 자리에 앉았습니다. 카페를 둘러봤습니다. 정말 예쁘게 꾸며져 있었습니다. 자기 돈으로, 아니, 정확히는 자기 남편이 자기한테서 빌린 돈으로. 커피가 나왔습니다. 최유라가 테이블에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시음이에요. 오픈 전이라 무료예요. 고맙습니다. 그때 카페 문이 열렸습니다. 남편 강태민이 들어왔습니다. 수진은 재빨리 고개를 숙였습니다. 유라야. 오빠. 최유라가 남편에게 달려갔습니다. 남편이 최유라를 안았습니다. 수진은 핸드폰으로 몰래 사진을 찍었습니다. 두 사람은 카페 안을 돌아다니며 이것저것 체크했습니다. 여기 조명 바꿔야겠어. 오빠 센스 최고야. 수진은 계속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때 최유라가 수진 쪽으로 왔습니다. 손님, 오래 앉아 계시네요? 시음만 하시는 건가요? 수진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네, 죄송해요. 아, 아니에요. 그냥 오픈 전이라 오래 계시면 좀 그래서요. 수진은 일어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밖으로 나오며 수진은 속으로 웃었습니다. 좋아, 더 쌓이고 있어. 그날 저녁 수진은 헬스장에 등록했습니다. 20년 만에 처음이었습니다. 트레이너가 물었습니다. 목표가 뭐세요? 수진은 대답했습니다. 변하고 싶어요. 완전히. 그날부터 수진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헬스장에 갔습니다. 피부 관리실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미용실에서 머리도 새로 했습니다. 옷도 바꿨습니다. 평소 입던 편한 옷 대신 명품 원피스를 샀습니다. 자기 돈으로, 건물 월세 수입으로. 거울을 볼 때마다 달라지는 자신이 보였습니다.
2주 뒤 남편이 또 돈을 빌려가려고 했습니다. 여보, 3천만 원만 더. 수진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알았어요. 근데 이제 정말 마지막이에요. 그날 밤 수진은 통장을 확인했습니다. 남편에게 준 돈이 총 1억 5천만 원이 넘었습니다. 좋아, 증거는 충분해. 카페 오픈 2주 전 수진은 부동산 소장에게 전화했습니다. 소장님, 1층 카페 소방 점검 좀 해주세요. 네. 갑자기요? 네, 건물주 의무사항이잖아요. 확실히 해야죠. 다음 날 소방 점검이 나갔습니다. 결과는 불합격. 스프링클러 위치가 법규에 어긋나고 비상구 표지판이 없었습니다. 최유라한테 통보가 갔습니다. 추가 공사 비용 500만 원. 최유라는 당황해서 남편한테 전화했습니다. 오빠, 갑자기 소방 점검에서 불합격이래요. 500만 원이나 더 들어간대요. 남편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뭐? 갑자기 왜? 건물주 의무사항이래요. 해야 된대요. 일주일 뒤 수진은 또 연락했습니다. 소장님, 1층 간판 건물 미관 규정에 맞는지 확인해 주세요. 또 불합격. 간판 크기가 규정을 초과했습니다. 추가 비용 300만 원. 최유라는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또 연락이 왔습니다. 2층 세입자분이 민원 넣으셨어요. 주차 공간 문제로요. 수진은 2층 세입자한테 미리 부탁해둔 상태였습니다. 최유라는 남편한테 화를 냈습니다. 오빠, 이거 뭐예요? 자꾸 문제가 생겨요. 돈은 계속 들어가는데. 남편도 짜증을 냈습니다. 내가 어떻게 알아? 당신이 꼼꼼히 확인했어야지. 두 사람은 처음으로 싸웠습니다. 수진은 부동산 소장한테서 보고를 받았습니다. 사모님, 1층 세입자분이 엄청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요. 추가 비용만 1,500만 원 넘게 들어갔대요. 수진은 차갑게 웃었습니다. 그래요? 안 됐네요. 오픈 일주일 전 수진한테 초대장이 왔습니다. 메종 드 플레르 그랜드 오픈. 초대합니다, 건물주님. 수진은 초대장을 받아들고 웃었습니다. 지혜에게 전화했습니다. 지혜야, 쇼타임이야. 준비 다 됐어? 응, 완벽해. 수진은 옷장을 열었습니다. 명품 드레스가 걸려 있었습니다.
오픈식 날 입을 옷이었습니다. 오픈식 당일 메종 드 플레르는 화려하게 꾸며져 있었습니다. 분홍색 풍선, 꽃다발, 샴페인 타워. 하객들이 하나둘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최유라는 흰색 원피스를 입고 손님들을 맞이했습니다. 남편 강태민은 정장을 입고 그 옆에 서 있었습니다. 오후 3시 한 여자가 들어왔습니다. 우아한 검은색 드레스를 입은 여자. 찰랑이는 웨이브 머리, 명품 하이힐, 완벽한 메이크업. 최유라는 그녀를 알아봤습니다. 건물주님, 와주셔서 감사해요. 최유라가 달려가 맞이했습니다. 수지는 환하게 웃으며 악수했습니다. 오픈 축하드려요. 남편 강태민은 아내를 보고 얼어붙었습니다. 여보, 여보, 여기 있었네? 왜 여기 와 있어? 수지는 천천히 남편에게 다가갔습니다. 당신이야말로 왜 여기 있어요? 오늘 회사 중요한 미팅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남편은 당황했습니다. 아, 그게 유라가 오픈한다고 해서 회사 직원이었잖아. 그렇구나. 친절하시네. 최유라가 웃으며 끼어들었습니다. 건물주님 남편분이셨어요? 세상 참 좁네요. 그러게요. 파티가 무르익었습니다. 최유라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오늘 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특히 이 자리를 빌려 감사 인사드릴 분이 계세요. 우리 건물주님. 사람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건물주님, 축사 한 말씀 부탁드려요. 최유라가 수진에게 마이크를 건넸습니다. 수진은 마이크를 받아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람들이 조용해졌습니다. 수진은 천천히 말했습니다. 이 아름다운 가게가 제 건물에 들어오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박수 소리. 수진은 계속 말했습니다. 특히 제 남편의 돈으로, 아니, 정확히는 제가 남편에게 빌려준 돈으로 이렇게 멋지게 꾸며주셔서 더욱 감동적이네요. 장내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수진은 준비해온 서류들을 꺼냈습니다. 여기 증거가 있습니다. 스크린에 통장 내역이 떴습니다. 제가 남편에게 빌려준 1억 5천만 원. 그 돈이 인테리어 업체로 흘러들어갔네요. 그리고 이 가게 계약서. 사람들이 웅성거렸습니다. 수진은 최유라를 바라봤습니다. 최유라 씨, 제 남편이 당신한테 얼마나 투자했어요? 1억 2천? 최유라는 말을 잊지 못했습니다. 수진은 미소 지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그 돈 전부 제 돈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남편을 봤습니다. 여보, 당신 회사 비서랑 몇 년이에요? 3년? 수지는 또 다른 서류를 꺼냈습니다. 변호사가 조사한 자료입니다. 최유라 씨, 당신 3년 전에 회사 돈 5천만 원 횡령했죠? 남편 강태민 씨가 덮어줬고요. 최유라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수지는 마지막 폭탄을 터뜨렸습니다. 그리고 최유라 씨, 당신 지금도 다른 남자 만나고 있죠? 더 부자인 사람. 최유라가 소리쳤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증거 있습니다. 스크린에 최유라가 다른 남자와 호텔에 들어가는 사진이 떴습니다. 남편 강태민도 충격을 받았습니다. 수지는 차갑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서로 이용만 한 거네요. 남편은 젊은 여자, 최유라 씨는 돈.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유라 사장님, 계약서 7조 3항 위반으로 임대차 계약 해지를 통보합니다. 구조 변경을 건물주 동의 없이 했고 소방 법규를 위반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밀린 월세 3개월치와 원상복구 비용 청구서입니다. 총 8천만 원이네요. 수지는 최유라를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아, 그리고 사모님, 여기 월세는 선불입니다. 최유라는 주저앉았습니다. 뒤에서 딸 민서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 수지는 돌아봤습니다. 딸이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엄마, 미안해. 나 알고 있었어. 시어머니도 있었습니다. 충격받은 얼굴로 아들을 쳐다봤습니다. 태민아, 내가 어떻게. 수지는 마이크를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날 이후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 최유라는 빚더미에 앉았고 남편과의 관계도 끝났습니다. 남편 강태민은 회사에서도 소문이 나서 명예퇴직 당했습니다. 수지는 남편에게 이혼 서류를 냈습니다. 이혼 조건으로 위자료 5억과 재산 분할로 남편의 모든 자산을 가져왔습니다. 남편은 반항도 못했습니다. 증거가 완벽했으니까요. 6개월 뒤 1층 카페 자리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수지는 새로운 공고를 냈습니다. 경력 단절 여성을 위한 무료 창업 지원 공간.